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은 에누리가 없습니다. 맞는 말이고요. 다만 이 대학 원서를 유치원생에게 줄 수는 없겠죠. 오늘 복음은 오늘 복음이 전개되는 문맥 안에서 비로소 이해가 됩니다. 요 앞전에 진복팔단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요. 이 사람들을 모아다 놓고 충분히 먹이고 충분히 기적을 베푼 다음에 메시아성을 단단히 드러내고 그들의 신임을 얻은 뒤에 이루어지는 특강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아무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죠. 나 자신의 악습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남을 용서하라는 가르침은 저 멀리 있는 가르침. 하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가닿아야 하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지금부터 한 단계씩 밟아 나가야 하는 가르침이죠. 오늘 일독서 안에는 이 같은 상황을 두고 두 가지로 해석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다윗의 부하인 아비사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울이 한참 다윗을 증오하고 쫓아다녔습니다. 죽이려고요. 그래서 좋은 기회가 왔죠. 사울은 잠들어 있었고 아무도 모르고 창이 옆에 꽂혀 있으니 그 창을 들어다가 갖다 목에다 꽂아버리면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비사이는 이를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하느님이 오늘 원수를 장군님 손에 넘겼습니다. 죽여봅시다. 좋은 게 아닙니까? 하느님의 뜻을 앞세우고 자신의 증오와 적대감을 해결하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흔히 증오하는 사람들이 다 유사합니다. 하느님의 뜻이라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게 올바른 일이다. 이게 합리적인 일, 이게 바른 일이다. 그래서 다윗이 이야기를 하죠. 아니, 야, 하느님은 그걸 원치 않는다. 그분을 해쳐서는 안 된다. 누가 감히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손을 대고도 벌받지 않을 수 있겠느냐.
주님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우리가 손을 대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아무도 손 못 댈까요? 아니겠죠. 손을 댑니다. 누가요? 기름 부음을 하신 이가 손을 댑니다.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의 여러 가지 일들 중에 사람들이 사제에게 집중하면서 흔히들 너무나 쉽게 비판을 합니다. 그 안에 무엇이든지도 모른 채 말이죠. 사람들은 이 책의 내면을 다 읽고 나서 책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표지 그림 보고 해석하는 겁니다. 이게 자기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그저 한 몇 페이지 읽어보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본당들에서 수많은 신앙인들이 특히나 오늘날에는 그게 더 심해졌습니다. 너무 쉽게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교구는 수많은 투서들에 시달리고요. 예전에는 모종의 경외감이 존재를 했습니다. 다윗과 같은 마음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 아비사이 같은 마음이 지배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하느님의 뜻이라면서 그렇게 하라는 거죠. 하느님은 반드시 당신의 정의를 이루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마침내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임금님의 창이 있습니다. 당신을 얼마든지 파괴하고 무찌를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그러나 이걸 다시 되가져가시고 주님은 누구에게나 그 의로움과 진실을 되갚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실 현대사회에서 증오, 분노는 일상적인 것이 되어갑니다. 특히나 정치 문제와 연계해서 사람들은 화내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화내는 걸 그렇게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까? 갈수록 마음의 수양이라는 것이 점점 도외시 되어가고 어른들이 더 이상 어른 같지 않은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예전에 어른들은 존경스러웠죠. 그리고 오래 살지도 못했고요. 하지만 수명이 길어지면서 늦은 나이까지도 탐욕이 지배하고 그 안에서 권력에 대한 욕구와 명예에 대한 욕구가 지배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정신을 추슬러서 세상의 이런 흐름에 뒤따라가지 말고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깨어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서는 야, 내하고 같이 저 창 꽂으러 가자 하고 계속 꼬셔댈 거니까요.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